안녕하세요, 거듭남입니다. 자, 30일 챌린지 열흘차 오늘이 10월 21일입니다. 먼저 날짜부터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오늘부로 챌린지를 시작한 지 열흘째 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중간 점검차 제가 처음에 운동을 시작했을 때 몸무게와 지금 현재 몸무게가 어떻게 변화가 있고 또 배 둘레도 어느 정도의 변화가 있는지를 먼저 확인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체중은 83.10이 나오고요. 배 둘레는 85가 나옵니다. 제가 처음 운동을 시작을 할 때 몸무게가 85.20이었는데 체중은 2kg 정도 감량이 되었고 배 둘레도 2cm 정도 감량이 된 것 같습니다. 자, 10분의 운동이지만 이게 꾸준히 견지를 하다 보니까 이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걸 이번에 또 느끼게 되었고요. 운동을 한 번에 많은 양을 하는 것보다 꾸준히 작지만은 계속 견지한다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를 이번 계기로 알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10분이지만 이 부분을 뭐 이렇게 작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끝까지 견지해서 원하는 목표와 이런 체중을 또 이렇게 효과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매일 먹는 건강 주스를 마시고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운동하러 가실까요? 스트레칭을 먼저 하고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챌린지 10일차 오늘 또 잘한 것 같고요. 제가 2kg씩 감량됐고 배 둘레도 2cm가 줄었다는 거는 운동 효과는 100% 있다는 것은 확신되니까 여러분들도 10분이지만 꼭 견지하시고 목표하시는 체중을 꼭 유지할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앞으로도 제 영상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거듭남이었습니다.